나 런스타하이크 샀지롱. 안녕하세요. 상자의 신발 상자의 상자입니다. 뾰로롱. 자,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신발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컨버스의 런스타하이크라는 제품이 있죠. 원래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이더블유 앤더슨이랑 컨버스랑 협업을 해서 먼저 나왔던 제이더블유 앤더슨 컨버스 런스타하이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제이더블유 앤더슨의 디테일이 빠져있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런스타하이크 보급형 제품이라고 하는 제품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보급형 제품에서는 제이더블유 앤더슨에 들어가 있던 디테일 몇 가지가 빠지고 컨버스 자체적으로 만들어낸 그런 런스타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번에 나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 런스타하이크 보급형의 보급형 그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보자마자 어 이거 런스타하이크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아닌데 상당히 런스타하이크 보급형 제품과 비슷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 컨버스에서 출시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르고 있는 이름은 런스타하이크 순한맛 정도라고 부르고 있고, 정확한 이름은 척테일러 올스타 무브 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박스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얇은 단화 막 그런 거가 들어가 있는 박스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전에 봤었던 런스타하이크 보급형이 들어가 있던 그 검정 박스 아시죠? 동일한 박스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컨버스 로고가 하나 똑 들어가 있고, 사이드 쪽에는 이렇게 컨버스라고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예, 검정색 박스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조던 박스랑 거의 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구한 제품은 이백칠십 사이즈 척테일러 올스타 무브 하이 사이즈로 봤을 때는 십 점 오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정확한 사이즈를 보기 위해서는 매장에 가서 매장 직원분들한테 이백칠십 사이즈 주세요, 이백육십 사이즈 주세요 라고 했고 신어보고 구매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이 여성 사이즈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보니까 가장 큰 사이즈가 이백칠십 사이즈까지 밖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성 사이즈로 나온 제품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바로 이 제품이 컨버스 철수와, 오 뭐야, 철수가 왜 나왔지? 자, 바로 이 제품이 컨버스 척테일러 올스타 무브 하이 제품입니다. 짠. 오, 우리가 알고 있는 런스타하이크 제품이랑 상당히 비슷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은 여기에 컨버스 올스타 로고 패치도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흑백으로 붙어 있습니다. 흑백으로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런스타하이크라는 느낌이 들게 하는 것은 바로 이 높게 올라와 있는 midsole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솔, 예, 밑창 굽이 상당히 높은 형태로 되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그냥 얼핏 이렇게 보면은 나 런스타하이크 샀지롱 이렇게 빨리 확 빼버리면은, 아니면 빨리 걷거나 이러면은 사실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지만 조금 자세하게 뜯어보면은 런스타하이크랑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만 굽이 높기 때문에 런스타하이크 맛이 나는 듯하게 보이는 거지 실제로는 런스타하이크랑 정말 많은 차이가 있는 제품이고, 전체적으로 빠지는 쉐입 자체도 조금 느낌이 많이 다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신발을 조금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체적인 색감 자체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컨버스 단화 하이 제품의 색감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런스타하이크 블랙 제품과 상당히 비슷한 colorway를 갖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는 검정, 아래는 흰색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안쪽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컨버스 올스타 패치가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갑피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컨버스 재질을 활용을 했고, 스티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검정색 천에 따따따따따 하얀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부분은 크게 다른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런스타하이크 제품의 스티치 모양과는 조금 다릅니다. 뭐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는 그 흰색 스티치가 뭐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나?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디테일이 몇 가지 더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 무브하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컨버스 올스타 제품의 스티치 형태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잘 알고 있는 흰색 넓적 컨버스 끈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런스타하이크랑 다른 점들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스타하이크랑 좀 다른 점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뒤쪽, 뒤축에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신발을 걸 수 있는 신발 고리라고 해야 되나? 끈 디테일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그 디테일이 이 제품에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점은 이렇게 outsole 쪽, outsole 쪽 디테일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이 제품, 무브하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떠한 디테일도 들어가 있지 않은 기본적인 컨버스 outsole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지만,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본적인 통굽에다가 앞쪽이랑 이렇게 뒤쪽에 고무 밑창이 하나씩 더 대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이렇게 지그재그 형태로 되어져 있는 고무 밑창이 하나씩 더 되어져 있는 디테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죠. 그리고 이 무브하이 같은 경우에는 뒤꿈치 디테일은 거의 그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컨버스 올스타, 컨버스 제품의 디테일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컨버스 올스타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지만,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고무 밑창이 하나가 더 되어져 있고 여기에 이렇게 별 모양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무브하이 제품에는 그런 디테일이 들어있지는 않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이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쉬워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패치가 들어있는 안쪽 부분에 컨버스 특유의 그런 펀칭, 펀칭 자국 두 개가 있잖아요. 뭐 일명 숨구멍이라고 부르는 이 펀칭 자국 두 개가 있고 여기에 찡이 박혀져 있는데 그게 없다 라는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컨버스 단화 제품을 따라간 제품인데 컨버스 단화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게 살짝 아쉬운 부분으로 남는 것 같아요. 이 찡 두 개가 있는 게 또 어떻게 보면 컨버스의 특징이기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이 무브하이 제품에는 들어있지 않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또 이 midsole 쪽은 뭔가 런스타하이크를 따라갔다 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검정색 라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원래 컨버스 올스타 단화 같은 경우에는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검정색 줄이 이렇게 한 줄 쭉 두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무브하이 같은 경우에는 outsole 깨끗하게 싹 흰색으로 그냥 통굽 처리가 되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검정색 라인을 한번 싹 넣어주면 진짜 이쁠 것 같기는 한데 검정색 라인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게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검정색 라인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정말 아쉬운 부분이 저는 이 앞쪽 코 쪽에 들어가 있는 이 검정색 라인이 없다라는 게 좀 너무 많이 아쉬워요. 이 라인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런스타하이크에도 들어가 있고 컨버스 올스타에도 들어가 있는 공통된 디테일이거든요. 이 제품에는 지금 이렇게 검정색 라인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부분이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왜 제가 봤을 때는 이 제품은 조금 outsole이랑 이렇게 앞코 쪽을 완전히 새하얗게 만들어 갖고 통굽을 올리는 그런 컨셉이 아니었나 싶은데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자, 런스타하이크를 따라간 것도 아니고 컨버스 단화를 그대로 따라간 것도 아니고 뭔가 두 개를 오묘하게 이렇게 조금 섞어놨다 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혀 쪽을 보시면은 혀에도 뭔가 아무것도 붙어있는 게 없습니다. 단지 이렇게 밑창이 높다라는 이유로 조금 컨버스 런스타하이크의 느낌이 나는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가지 디테일들이 조금 빠지고 뭐 그런 부분들은 있긴 하지만 신발 자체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나쁘지 않은 편이거든요. 정말 좀 순한맛 런스타하이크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외형 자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컨버스 단화를 그대로 따라가고 굽만 높아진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신발을 전혀 모르는 여성분들에게 조금 물어봤습니다. 아는 지인분들에게 여쭤봤는데 오히려 그분들 같은 경우는 런스타하이크 제품보다 이 제품이 더 신발 같은데? 라고 공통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라 하지? 그런 롤러스케이트, 롤러블레이드 같은 느낌이 나서 아, 좀 신기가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컨버스 같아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게 오히려 더 신발 같고 더 신기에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는 런스타하이크가 얼마나 이쁘고 어떤 콜라보에서 나온 제품인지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신발을 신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제품이 더 신발 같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도 그냥 몇몇 디테일들을 제거하고 신발을 신고 이렇게 바지를 입고 걷는 모습을 보면은 저게 런스타하이크인지 뭔지 사실 가갖고 신발 까가지고 이거, 이거 런스타하이크 아니죠? 라고 물어보지 않는 이상은 사실 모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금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는 이 앞코 쪽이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대각선으로 깎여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타원형으로 깎여있는 느낌이 난다라고 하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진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컨버스 올스타 단화를 그냥 그대로 쑥 midsole을 올려가지고 통굽을 만들어 놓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midsole의 재질도 딱딱하지 않고 뭔가 뽀용뽀용 들어가는 푹신푹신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코 같은 경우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컨버스 올스타의 이런 디테일들을 그냥 그대로 쭉 올렸어요. 쭉 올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컨버스 단화를 좀 키높이화 시켜놓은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큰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의 무게가 무게가 엄청 가벼워요. 진짜 정말 가볍거든요. 런스타하이크랑 비교하면은 비교가 안 될 정도예요. 오버해갖고 얘기를 해보자면은 이 두 족을 들었을 때 런스타하이크 그 한쪽, 한쪽을 드는 무게랑 거의 비슷한 정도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제 와이프도 이거를 들어봤을 때 오, 이거 되게 가볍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신발이 가볍고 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게 여성 사이즈다 보니까 매장에서 한번 신어봤거든요. 신어봤는데 이게 cushioning이 좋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제가 예전에 런스타하이크 리뷰도 했고 사이즈 팁도 드렸고 착화도 해갖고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그때 신었던 그 느낌이랑 이 무브하이 신었을 때 느낌이랑 똑같습니다. 착화감도 똑같았고 이 신었을 때 바닥 쪽에 이런 푹신푹신함, 이 느낌도 완전히 똑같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보이는 실루엣 자체가 상당히 어, 런스타하이크랑 많이 닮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굽만 보시더라도 상당히 흡사한 모습을 갖고 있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지금 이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런스타하이크 리뷰를 했을 때 입었던 예, 똑같은 청바지거든요. 상당히 비슷한 실루엣이 나오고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 컨버스, 컨버스 느낌이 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상당히 오, 괜찮은데? 오히려 더 가볍고 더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좀 와이드하고 좀 힙합 바지 같은 스타일을 좀 많이 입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지의 통이 기본적으로 좀 넓은 바지들을 항상 입는 것 같아요. 긴 바지 같은 경우에는. 반바지는 그렇진 않은데 괜찮게 잘 빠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좀 보셨을 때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신발 같은 느낌이 많이 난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컨버스 올스타 단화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 midsole이 상당히 높은 통굽 형태의 신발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올스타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는 신발에 조금 곡선이나 그런 부드러운 느낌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좀 여성화 같은 느낌이 많이 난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제 생각에는 조금 런스타하이크보다는 좀 덜 부담스럽고 여성스러움이 조금 덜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네, 반바지에 신었을 때 모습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반바지에다가 착용을 해봤습니다. 반바지에 신었을 때는 이렇게 밑에부터 위에까지 예, 다 노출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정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컨버스 단화의 모습이 그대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런스타하이크랑은 좀 다른 느낌이 더 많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제품이 팔만 오천 원, 십만 원 언더로 해갖고 런스타하이크 순한맛 실루엣을 보여준다 라고 하는 거면은 오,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일단 무엇보다도 지금 엄청 가벼워요, 신발이. 신발 진짜 가볍거든요. 이거 런스타하이크랑 비교하면은 진짜 오, 말도 안 되는 그런 무게예요. 지금 엄청 가볍고 편하고 이런 착화 느낌 자체는 진짜 완전히 런스타하이크랑 완전 똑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뭐 요즘에 젊은이들이 많이 입는 뭐 이런 잠옷 같은 바지에 뭐 <laughs> 뭔지는 모르겠는데 보니까 요즘에 이런 바지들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아저씨가 좀 젊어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좀 잠옷으로 쓰고 있어요. 와이드한 이렇게 편안한 바지에도 어, 이쁘게 잘 빠지는 것 같은데요. 아까부터 말씀을 드리지만 이 쉐입이나 이렇게 midsole의 모양 자체가 런스타랑 좀 많이 달라요. 오히려 남자분들한테는 이 모양이 더 낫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런스타하이크 같은 경우는 앞에도 그렇고 뒤에 이 뒤축도 그렇고 이렇게 좀 곡선으로 깎여 있고 좀 부드러운 형태, 곡선이 많이 들어가 있는 반면에 이 무브하이 같은 경우에는 어, 부담도 안 가고 진짜 그냥 일반 컨버스 신은 것처럼 이쁘게 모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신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크게 나온 이백칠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무브하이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 사이즈가 가장 큰 사이즈고요. 제가 평소에 컨버스 척테일러 이백육십오를 신거든요. 일반 척테일러 이백육십오보다 살짝 큰 느낌이 나요. 근데 불편하지가 않다. 전혀 하나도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편안하다. 이백칠십까지밖에 안 나와갖고 여성 사이즈인가 싶었는데 딱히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 반다운이나 정 사이즈를 가셔도 충분히 신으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런스타하이크랑 똑같이 발볼이 상당히 넉넉하게 나온 그런 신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면은 런스타하이크랑 착화감은 진짜 정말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감이 그냥 자신의 정 사이즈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제가 알기로는 이게 옷 사이즈가 없나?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옷 사이즈가 없으면 차라리 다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난 꽉끈을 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차라리 올려 신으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이백칠십 가장 큰 사이즈를 신었는데 앞에 살짝 남아요. 근데 저는 이 정도는 전혀 불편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이 정도는 여유가 있어야지. 그래야지 신발을 신지. 안 그러면 저는 못 신어요. 착용을 하는 취향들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에이비씨마트 주변에 있는 에이비씨마트 찾아가가지고 제품 찾아가지고 한번 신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개인적으로 꽉 끈을 안 하실 분은 정 사이즈, 꽉 끈을 하실 분은 뭐 반업이나 일업 정도 올려갖고 해주시면 꽉 끈 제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확실히. 대신 이 무브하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사이즈가 현재 이백칠십 사이즈까지밖에 나오지 않았다라는 점, 그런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통이 넓은 좀 와이드한 팬츠에 런스타하이크 제품들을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도 저도 조금 통이 넓은 염청 바지에다가 입어봤는데 솔직히 자세하게 뜯어보지 않으면 이거 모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도 가벼워요. 어마어마하게 가볍고, 가볍다 보니까 그런 활동력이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런스타하이크가 이쁜 제품이 맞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과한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확실히 진짜 그냥 일반 단화 같아요. 단화 같은 느낌이 확실히 나면서 키높이가 되는 그런 정도의 런스타하이크 순한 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굽이 조금 많이 높아 보이기는 하죠. 그렇지만 지금 여기 이쪽 부분은 사실 밑창이 아니에요. 옆쪽에 그냥 올라와 있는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까지가 밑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런스타하이크만큼의 부담스러운 높이는 아니다 라는 것을 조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부담스럽지는 않을 것 같은 정도긴 해 정도만큼의 굽이 올라와 있습니다. 일반 컨버스 단화보다는 확실히 높은 것은 맞지만 런스타하이크보다는 부담을 살짝 내려놓은 정도다 라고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자, 팔만 오천 원, 십만 원 언더로 구할 수가 있는 제품이라는 겁니다. 런스타하이크도 정말 컨버스 치고는 편한 축에 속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무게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더 편하게 느껴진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사십시오!